안녕하세요, 다다예요. 제가 오늘은 예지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랜덤박스 7만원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인스 떡메 도무송 위주로 원하셨고 뽀두 로비어 매미 메모리 좋아하신다고 하셨어요. 무료 배송으로 나갔고 구성 소개해드릴게요. 딸기 초코 wrapping지 한 세트, 메모리 wrapping지 한 세트, 두부 wrapping지 한 세트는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고요. 빈님 출처 인스 2세트, 제 출처 미술시간 인스 3세트, 뿅뿅이님 출처 로비어 인스 2세트, 설야님 출처 두부 데컷 인스 3세트, 살구사주님 출처 인스 3세트, 아리님 출처 매미 놀이동산 인스 3세트, 나래님 출처 메모리 인스 2세트, 제 출처 치즈 토실이 인스까지 3세트가 들어가요. 발레리나 메모리 도무송 3세트, 핑크한 언니 출처 매미 도무송 3세트, 윤유님 출처 모찌 도무송 3세트, 뽀뽀밍님 출처 모찌 도무송 3세트까지 들어가요. 해피데이님 출처 베어 도무송 3세트, 제 출처 튀김보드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제출처 도무송 3세트, 그리고 보라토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축하의 도무송 3세트, 그리고 마카롱 도무송 3세트, 출처 모르는 베어 마카롱 도무송 3세트 들어가요. 머리님 출처 로비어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채아님 출처 메모리 도무송 3세트, 리트님 출처 여운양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채아님 출처 B 도무송 3세트랑 그리고 또보닝 언니 출처 B 도무송 3세트, 마지막으로 또보닝 언니 출처 B 도무송 3세트까지 들어가요. 또보닝 언니 출처 쿠션까미 도무송 3세트랑 조넬님 출처 붕어빵 까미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제 출처 까미 도무송 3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먼지님 출처 뽀드 도무송 3세트랑 그리고 무지개 뽀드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사또님 출처 뽀드 도무송 3세트도 들어가고요. 옌소님 출처 뽀드 도무송 3세트랑 먼지님 출처 뽀드 도무송 3세트, 먼지님 출처 3세트, 마지막으로 먼지님 출처 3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벨님 출처 매미 name tag 도무송 3세트, 그리고 플리님 출처 모찌 도무송 3세트랑 요런 모찌 도무송도 3세트가 들어갑니다. 무지개 손콩 도무송 3세트, 양이야 로비어 라벨지 3세트, 그리고 요런 로비어 연결 도무송도 3세트가 들어가고요. 매미 안전배송 마감용 3세트랑 로비어 핑크 name tag 도무송 3세트, 로비어 하늘 name tag 도무송 3세트까지 들어가요. 로비어 라벨지랑 name tag들은 전부 다 한 세트에 20장이고요. 출처 모르는 매미 마감용도 3세트가 들어가요. 첫 번째 박스는 이렇게 채워주었고 제가 두 번째 박스 소개시켜드릴게요. 마이 상전님 출처 로비어 떡메모지 3권, 요런 로비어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요. 뽀맹님 출처 모찌 떡메 3권, 삐로링님 출처 뽀드 떡메모지 3권, 우이현님 출처 뽀드 팬케이크 떡메모지 3권, 아닌달님님 출처 뽀드 토마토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요. 베어 떡메모지 3권, 축하의 토실이 떡메모지 3권, 호보닝 언니 출처 토끼까미 떡메모지 3권, 플리님 출처 모찌 떡메모지 3권, 핑카연 언니 출처 매미 떡메모지도 2권이 들어가요. 베어 미니 떡메모지 3권, 뽀드 미니 떡메모지 3권, 사또님 출처 매미 미니 떡메모지 3권, 사또님 출처 매미 미니 떡메 3권까지 들어가요. 빈티지 라벨지 믹스팩 3세트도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제 출처 로비어 캔디머신 소봉투가 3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햇님이 당님 출처 요런 슈니 준봉투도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제가 추가적인 덤은 영상 찍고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